어, 태양전지 같은 걸 이렇게 구리판으로 만들 수 있는데요. 어, 여기다 전기를, 전기를 걸어줍니다. 걸어주면은 전기가 전기를 끌어당기는 현상이 생기게 되는데요. 태양빛이 전기로 바뀌는 현상이 생기게 됩니다. 어, 이와 같은 원리는 전리층이 빛을 유도하는 장치라 그랬죠. 태양빛을 그 원리에서 발견, 온 우주의 빛이 가득해야 되는데 별에만 가득하다는 거예요. 약간 그래서 전리층의 주파수 형태로 불규칙하게 전기가 존재해서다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고요. 그 이론을 따라서 여기다 전기를 걸어줍니다. 전기를 걸어주는 방식을 전기선 안에 구리선이 대중소 그러면 주파수 방식으로, 어, 이렇게 테슬라는 앞뒤로, 어, 이렇게 에디슨은 직류죠. 저는 이렇게 주파수 방식입니다. 이건 전 세계 전원 공급 전 그 방법, 방법이, 방법이 될 수도 있습니다. 이와 같이 하시면 통신 방법이 돼요. 동축 케이블이나 광섬유선을 빛을 증폭하는 구조로도 들어가고요. 그와 같이 하시면 제 기술이 되겠습니다. 어, 여기다 전기를 이렇게 걸어준다는 거죠. 전기를 이렇게 걸어주면은 여기서 이렇게 태양빛이 전기로 바뀌는 율이 굉장히 높아진다라는 이게 제 이론이에요. 이거 기술 구조를 피하기 위해서 구리줄을 이렇게 하셔도 제 기술, 제 기술입니다. 이렇게 유튜브에서, 유튜브, 유튜브에서 하시던데 참 답답한 일입니다. 제 기술인데 그걸 갖다가 뭐 이렇게 조금씩 변경, 외국에서도 어떻게 보는지 모르겠는데 제 페이스북에 국정원, 행정안전부, 노동부, 경찰청, 주한미대사, 서울시, 국가의 기관이 굉장히 광고를 내셨어요. 그 후로부터 와이티엔이라든지 제 기술이 막 쏟아져 나오는데 방송에서도 그와 유스, 그와 같은 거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그걸 아실, 아실 분들은 아시겠죠? <laughs> 여기서 이렇게 해가지고 이게 이 전기선을 걸어주는 이 기술 구조가 중요한 거예요. 전기를 걸어주는. 근데 전기를 전선이 하나가 아니라 여러 개일 수도 있습니다. 그럼 더 효과적일 수 있다. 아, 이런 부분을 말씀을 드려요. 어, 그 다음에 어떤 그 소금물이다, 바닷물이다 그러면 거기다 금속판을, 얇은 금속판을 많이 놔주고요. 거기다가도 전선을 여러 개 연결해줘. 한두 개가 아니라 많이 연결해주고, 전기선 안에 구리선이 대중소 왔다 갔다 한다 그랬죠. 테슬라는 앞뒤로, 어, 이렇게, 이렇게 에디슨의 직류, 저는 이렇게 주파수 방식으로 해가지고 모든 만물은 서로 평균하고자 한다는 원리를 따라서 서로 두께가 틀린 구리선들을 이렇게 배치를 해놓으면 평균하고자 해서 왔다 갔다 갔다 이런다는 거죠. 유선 안에서 주파수를 구현해서 전기를 먼저 뭐 이렇게 출력구 어떤 증폭구조 없이 멀리 이렇게 보내거나, 또는 그 안에서 신호를, 전기 통신선, 통신 신호를 동축 케이블이다 이런 거, 이것도 주파수 방식으로 보내서 증폭구조 없이 멀리 보내는 기술에 해당한다고. 동축 케이블도 그렇게 만들 수 있고, 광을 증폭하는 구조, 이렇게 구리 광섬유가 어떻게 대중소 서로 두께가 틀려서 빛이 왔다 갔다 하는 현상을 만들어내는데, 아, 이것은 레이저 공격기라든지 빛을 증폭하는 구조로, 레이저 빛을 증폭하는 구조로도 가져갑니다.
양같이 하고 이것을 주파수 방식으로 광신호를 보내는 기술 구조에도 들어갈 수 있습니다. 이 기술은 제 기술이 되겠습니다. 모든 뭐 그 유선 전화선, 유선 전화선 이런 데도 이렇게 어떤 구리선이다 그러면 대중소 틀리게 해서 이렇게 들어갈 수도 있고요. 그와 같이 만드시면 제 기술이 되겠습니다. 무선 주파수 같은 경우는 어떤 뭐, 뭐 제가 이렇게 에이사 레이더 같은 데서 서로 다른 파형의 전파를 섞어서 이렇게 써, 써, 묶어서 쏘면은 전자전할 때 에, 멀리 이제 송, 송, 송수신 거리가 멀리 가고 통신 구조로도 사용할 수 있어요. 워키토키라든지 스마트폰에서 서로 다른 파형의 전파를 묶어서 쏘면은 멀리 간다 그랬잖아요. 군에서 이거 통신 체계로 사용할 수 있는데 어떤 전파를 묶어서 쏘는지 알 수 없고 한 시간마다 드론을 이제 조종한다 그러면 한 시간마다 이렇게 전파를 바꿔서 조종할 수도 있습니다. 암호를 걸어주거나 거기다 암호가 이제 비밀번호나 암호가 맞아야지 통신할 수 있는 송수신이 가능한 기술 구조를 할 수 있는데, 삼성페이에서 전파에다 비밀번호를 담아서 현관문 개폐와 자동차문 개폐에 쓰시더라고요. 제 건 제 기술입니다. 어, 이거를 어, 어떤 그 뭐라 그럴까, 전용 단말기 제도, 인터넷 뱅킹 전에서 그래서 드론 조종 간에도 전용 단말기 제도를 해서 암호체계가 한 열 단계 복잡해서 서로 풀어주는 경우 자동 풀어지거나 일단 오늘의 암구 열려라 참깨 또는 동작 방식 이런 암구를 넣어서 어, 그것을 같이 겸용할 수도 있고, 회사 출입할 때도 이와 같은 방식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오늘의 암구 플러스 어떤 비밀번호 누르는 방식, 이랬더니 영상 인식 방식. 그래서 사람을 출입할 때 현관문에서 자동으로 그 사람의 모습을 인식을 하고 얼굴이나 그렇게 해서 출입을 열어준다든지 얼굴이 인식이 돼야지 비밀번호를 누를 수 있다. 이런 기술 구조가 가능합니다. 이렇게 출입문을 출입하는 장치를 만드시면 제 기술이 되겠습니다. 현관문 비밀번호도 얼굴 인식으로 해가지고 현관문 이렇게 눌러야지 되는 거예요. 오늘의 암호를 말해야지 비밀번호를 누를 수 있다. 이런 기술 구조가 되겠습니다. 영상 방식도 되고요. 이렇게 만드시면 제 기술이 되겠습니다. 출입을 허가하는 거죠. 그래서 그렇게 만드시면 제 기술이 되겠습니다. 소금물에다가 바닷물에다가 전선을 이렇게 금속판, 얇은 금속판을 수없이 숫자를 많이 배, 많이 배치해 주는 게 중요한 거예요. 전선을 연결해서 전기를 걸어줍니다. 그럼 이게 전기가 전기를 끌어당기는 현상으로 해서 전기가 많이 생깁니다. 전기, 전기선 안에 구리선을 대중소 틀리게 들어갑니다. 그러면 주파수 방식으로 전기가 걸리는데 그와 같이 만드시면 제 기술이 되겠습니다. 그때 이제 금속 부분에 우둘두툴하게 만들어주거나 이런 금속이다 여기다 뭐 나노 구조로도 대중소 대중소 규칙적인 배열도 할 수 있고요. 어, 되게 그렇게 해갖고 해가지고 하거나 바 형식으로 이렇게 가로 세로 이렇게 바를 만들어준다 이런 식으로도 되고, 구리줄을 그어주거나 이렇게. 그래서 약간 두텁게 만드는 것을 태양전지에서도 그렇게 할 수 있고, 이런 이렇게 소금물에다가 전기, 금속판 넣어갖고 전기 생산할 때도 만듭니다. 그 수천 세트, 수만 세트 만든 전기를 생산하거나 연료전지 배터리처럼 만들어서 생산된 전기를 이차 전지나 배터리에 축적해서 그걸로 자동차 어, 전지로 삼을 수도 있습니다. 그와 같이 만드시면 제 기술이 되겠습니다. 어, 제가 여기 그 슈퍼카패시터 플러스 이렇게 연료전지, 자동차 이 부분을 말씀을 드렸는데, 로봇이나 기타 다른 데서도 비행체나 뭐 이런 자동차에서도 가능한 부분입니다. 슈퍼카패시터 이차 전지 뭐라 그러냐면, 어, 이차 전지 대 금속, 금속, 금속 배터리를 만드는 거예요. 이렇게 엠엘씨씨 기술에도 사용할 수 있는데, 이런 금속에다 전기를 축적할 수 있다 그랬죠. 그러면 여기다가 금속에다가 구리 코일을 감아준다든지 이렇게 해가지고 하든지, 아니면 이거는 금속판을 절연 구조를 갖춰도 되고 안 갖춰도 되고, 이렇게 수없이 이렇게 몇십 장 겹쳐가지고 크게 만드셔도 됩니다. 그것을 절연 구조를 갖춘 채 이것을 어, 배터리로 만드시요. 전기가 축적이 된다 그랬죠. 이때 우둘두둘하게 나노 구조라도 대중서, 대중서, 대중서 나노 그, 그, 그 입자 굵기를 넣어줄 수 있습니다. 그러면 주파수 방식으로 축적이 되고요. 아니면 바 형식으로 그 구리줄을 그어준다든지 가로 세로로 그렇게 해갖고 좀 더 전기 밀도를 이렇게 전기가 축적되는 밀도를 높일 수 있어요. 그렇게 해서 수백 세, 수백 개, 수천 개 연결해서 배터리를 각각 전선을 각각 연결해서 온오프 구조를 가지게 되고, 거기다가 연료전지에 생산된 거를 축적을 시켜가지고 슈퍼, 슈퍼 비행 로봇, 드론 이런 이런 거 비행기 되면 가정용 가전 이런 것들을 움직일 수 있는 동력으로 삼습니다. 연료전지에서 나오는 것이 자꾸 과전압이 생겨서 이렇게, 이렇게 어떤 그 도로 환경이나 여러 가지 그 외부 충격, 기타 이런 것들에서 과전압이 생겨서 태워져 버리니까 이차 전지 같은 데다가 이렇게 달아가지고 이렇게 슈퍼카패시터가 이런 달아가지고 움직이면 더 좋다. 그래서 이런 금속, 금속 배터리를 슈퍼카패시터로 만들어서 이쪽으로 전기를 옮긴 다음에 안정적인 출력을 이렇게 보장을 하고, 거기다가 이렇게 구동 구조에다가 이렇게 그 전기를 공급하는 이런 방식을 사용할 수 있다라는 거죠. 다 같이 만드시면 제 기술이 되겠습니다. 제가 이거를 그 이 금속 가지고 다이오드를 만들 수 있다 그랬는데, 금속이 한쪽 부분을 두텁게 만들어주고 한쪽은 얇으면 이것이 두터운 쪽으로 전기가 흘러가는 다이오드 현상이 생기는데, 에, 그와 같이 만드시면 제 기술입니다. 방법은 다양하겠지만 우둘두툴하게 만들어준다든지 한쪽은, 한쪽은 평편, 평판으로 만들어, 한쪽은 두껍게 금속을 처리하고 한쪽은 얇게 만들어주면 두꺼운 쪽으로 전력 줄다리라 그러거나 전력의 힘이 이제 좀 많이 센 쪽으로 한쪽으로 방향이 흐르는 현상이 생깁니다. 이렇게 한, 하나의 전기선이 여기 있고 하나의 나머지는 세 개의 전기선이 있다 그러면 전력을 딱 걸어주면 세 개의 전기선의 전력 전달력이 한 개보다 이긴다는 거예요. 그쪽 방향 끌려간다는 거죠. 그래서 한 방향으로 흐르는 다이오드 현상을 만들 수 있습니다.
같이 만드시면 제 기술이 되겠습니다. 이거 만드시면 금속 카패시터를, 아, 금속 어, 다이오드를 이렇게 만들 수 있는데 같이 만드시면 됩니다. 이런 현상은 제가 어디서 설명을 했냐면 저기 이렇게 해서 어, 전기 회로다 이러면 반도체 회로일 수도 있어요. 그래서 금속을 대중, 소짜리, 중짜리, 대짜리를 만들어. 그러면 작은 거에서 큰 쪽으로 전기가 흐르거나 얇은 쪽, 얇고 중간 크기, 두꺼운 크기, 두꺼운 쪽으로 전기가 흘러요. 전기만이 아니라 열이나 냉기도 그쪽으로 축적이 됩니다. 그래서 한 방향으로 이걸 이제 다이오드로, 그 금속 다이오드로 만들 수 있는데요. 그와 같이 만드시면 여기다 전기를 on off 시면 트랜지스터가 되고 자체 전기가 축적되는 거로 어, 카패시터가 됩니다. 어, 이렇게 만드시면 제 기술이 되겠습니다. 전기선 안에 구리 회로 반도체라든 여기다 점을 이렇게 찍어주거나 두터운 부분을 이렇게 네모나게 만들어주거나 해가지고 이렇게 하면 없는 평판한 것보다 이런 것들이 많이 만들어주는 쪽으로 전력이 흐르게 되어 있습니다. 이것도 다이오드 현상을 만들거나 카패시터를 만들거나 on off 시켜서 트랜지스터를 만들거나 다이오드로 만들거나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반도체 회로에 들어가요. 그래서 이런 부분을 제가 말씀을 드립니다. 일반 전기선에도 이런 것이 똑같이 들어갈 수 있습니다. 그 다음 코너 기술, 코너 기술에 있어서 전기를 증폭하는 구조를, 통신이나 신호를 증폭하는 구조를 만드는데, 그래서 구리선이다. 그러면 이게 약간 두텁게 이렇게 만들어줌으로 신호를 증폭하여서 어, 이렇게 그 코너에 부딪혀서 이렇게, 이렇게 전기가 불죽해 불안정해진, 신호가 불안정해지는 것을 해결할 수 있습니다. 그 기술도 제 기술이 되겠습니다. 어, 피엠 반도체에서 한쪽은 그 피엠 반도체를 하나의 금속으로 하나의 반도체에서 구현할 수 있다고 그랬는데, 한쪽은 어, 이렇게 기존에 뭐 불순물이라고 불리는 금속, 전기 전도되는 금속을 많이 배치를 이쪽 한쪽을 안 해주면은 이렇게 그 전기 이제 이 전자 이동 통로는 있고요. 전기를 걸어주면 이 한쪽으로 다이오드 현상이 일어납니다. 전력 다이오드 현상이 일어난다 그랬죠. 이렇게 또는 같은 금속, 제가 이 불순물을 합금 구조로 만들자 그랬죠. 합금 구조로 만들어서 각 어떤 그 금속 간에 뭐라 그럴까, 전기 전도도가 틀린 문제를 해결하자. 자동차 연료전지 양극재가 서로 입자 구조로 들어간다 그러면 금속이 그것을 합금, 그 똑같은 합금으로 만들어서 균일하게 만들어 놓으면 그것이 스파크 현상이 예, 사라지고 화재가 나는 문제가 해결된다 그랬죠. 저는 그렇게 만드시면 제 기술입니다. 실리콘 안에 텅스텐의 열이 많이 축적되므로 어, 실리콘 구리 합금을 만들어 가지고, 아, 자, 실리콘이 아니라 지금 딴 생각하더라고. 텅스텐 구리 합금을 만들어 가지고 그것을 하면 열이 축적이 문제가 해결된다 그랬죠.
실리콘이나 유리기판, 그 다음에 플라스틱 기판 이런데, 그 다음에 텅스텐이나 이렇게 구리, 이렇게 코일 이런데 반도체에 들어간 것을 본딩 와이어도 유리석영 코팅제, 세라믹 코팅, 유리막 코팅제를 넣어서 제조한다 그랬죠. 뭐 유리, 유리기판이나 플라스틱판을 갖다가 접합 구조로 가져가되 나노 구조의 홈을 파서 접합하는 기술을 사용하고요. 이것은 플라스틱 창문이나 고무 접합, 자동차 타이어라든지 이런 타이어 접합, 인조가죽 접합, 모든 이렇게 또 산업용 벨트, 뭐 타이어 자동차 타이어 벨트 접합 구조에 들어가게 됩니다. 유리창 접합, 금속 접합, 이렇게 나노 구조의 홈이라든지 이렇게 홈을 파서 접착제가 이렇게 붙으면 딱 달라붙게끔 그런 기술을 축구공, 농구공, 배구공이 접합 기술에 들어갑니다. 반도체 기판을 접착하는 이런 기술, 금속 크림발을 접합할 때도 이 기술 쓰고, 펠리클 접합할 때도 쓰고요. 같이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수평 터널을 파고 수직 터널을 팝니다. 그 안에 이 터널에 코팅 구조를 가져줘요. 코팅이 뭐가 됐든 간에 유리석영 코팅제, 세라믹 유리막 코팅제 같은 거 여러 겹 줘서 전기가 다른 데로 옮기거나 열이 옮기지 못하는 기술을 씁니다. 그래서 이게 수평 터널을 파고 수평 수직 터널을 판다는 거죠. 그렇게 해서 거기다 전기선이나 통신선을 넣는다는 거예요. 이 기술 쓰시면 제 기술이 되겠습니다. 이거를 제가 이게 참 이게 좀 답답한 일인데, 어, 상류에서 하류로 물이 들어올 때 콘크리트 물통이 됐던 어떤 물통, 물통에다가 하류로, 하류에 물을 올라, 하류에서 상류로 다시 돌리시는 방법이 있는데 물통을 이용하는 거라고. 물을 이쪽으로 돌려서 물통에 차면 파이프를 통해서 위로 올라갑니다. 이렇게. 그래서 다시 상류로 올릴 수 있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었죠. 그리고 이렇게 이걸 이제 쓰리디 반도체를 반도체에서 사용할 수 있다. 파이프에다가 전기선과 통신선을 놓으면은 일단 코팅 구조까지 줘주, 넣어주면 더 좋아요. 여기서 어, 그렇게 해서 어떤 어, 상대적으로 전기가 다른 데로 흘러가지고 회로를 방해하는 일이 없고 열도 이렇게 차폐가 됩니다. 이것을 했더니 삼성에서도 쓰시고 에스케이에서도 수직 관, 관통기술, 관통전극으로 쓰시더라고요. 계속 강조한 부분인데도 그렇게 대놓고 기술을 그렇게 저한테 돈 내셔야 돼요. 이거는 무단으로 쓰신 게 너무 많아요 지금. 수평 터널도 또, 또 하실 건가? <laughs> 아, 진짜 어이가 없는데. 예. 그래서 이 부분을 에이치비엠에 쓰시더라고요. 그 다음에 다른 데서도 쓰는 것이 있다면 제 기술입니다. 에스케이도 그렇고 삼성도 그렇고 마이크론, 도시바 또는 엔비디아 이런 데 만약에 관통전극 기술을 이렇게 파이프에 넣어가지고 전기선과 통신선 넣어서 올리는 기술을 쓰시면 저한테 돈을 내셔야 됩니다. 이런 부분을 말씀을 드려요. 네.